오늘은 시위하는 곳에 가는 피나이 가족. 과연 빨간색일까 파란색일까? 결국 이렇게 정치 유튜버의 길로 가는 것일까?
아이고, 회색 분자 녀석 무슨 정치.
오늘 향하는 곳은 광화문이 아닌 혜화역. 필리핀 두테르테 전 대통령이 ICC에 의해 체포되었다고 한다.
집에 있지.
그래서 두테르테 지지자들이 필리핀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석방 시위를 열고 있다. 연지씨는 두테르테 연고지 다바오 출신. 우리가 남이가 하는 건 아니고 한국에서도 시위를 한다길래 궁금해서 내가 가보자고 했다. 시위 현장도 보고 대학로에서 연극도 한번 보여줄 생각이다.
Don't say BBM ha, di ganak BBM.
BBM은 봉봉 마르코스. 두테르테 협력으로 대통령이 되었지만 현재는 서로 정적이다.
They fine.
아직 구독 안 하셨나요? 지금 구독해주세요. 꾹꾹! 꾹꾹! 아마 그러면 누가 더 센 것 같아? 남산타워 아니면 하마?
하마.
왜? 웬 하마야?
그냥.
아니지, 코끼리지.
코끼리인가?
남해 가서 하마 보고 하마보다 누가 세냐고 자꾸 묻는 째까니. 이제 남산타워까지 나왔다.
혜화역 가나요, 혜화역?
똑딱똑딱 지갑처럼 생긴 껌이 재밌는 딸들. 하나 달랬더니 뜨레기를 준다. 바르게 잘 자라는 것 같아 가슴이 뜨거워지는 아빠.
아, 어떻게 가냐 여기서? 몰라. <laughs> 버스 이상한 데로 돌아가죠.
결국 버스에서 내려 지하철로 갈아탄다. 1시간 반 걸려 도착한 혜화역. 역에 오자마자 보이는 필리핀 사람들. 혜화동은 어쩌다 필리핀 커뮤니티의 중심이 되었을까? 혜화성당의 영어미사 때문일까? 필리핀 마켓 때문일까? 아무튼 오기 정말 불편한 곳이다. 어, 뭐야. 소소한 퍼포먼스로 생각했는데 무려 경찰 전경버스도 와있다.
아, 이렇게 하는구나. Bring him back, ICC back up. 그를 데려와라. ICC 물러나라. <laughs> 연지씨랑 애들은 저기 자연스럽게 꼈어. <laughs> 거기 있어.
아빠 이거 처음 봐?
어.
나도.
어, 짬바.
줄을 벗어나면 법에 걸린다고 옆에 서 있으면 안으로 들어오라고 한다. 그래서 대열에 들어가거나 멀리 있어야 하는 상황.
아, 나름대로 경찰분들도 나온 거 보니까 신고를 하고 진행을 하는 시위인가 봐요.
뭘 드릴까요?
아, 이 경찰에서 시간도 다 정해주시나 봐요. 경찰분께서 5분 뒤에 출발하라고 하네요.
Bring him back.
아, 그 필리핀 대통령이 체포가 됐는데 석방하라고, 예, 시위하는 거예요. 예.
Bringing back to the
ICC! Send back our President Duterte back to the Philippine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로 와봐, 놀자. 귀여워.
어.
내가 더 높은 거 같아.
<laughs> 아이, 콧물 흘리는 거 좀 봐.
이제 신발 거꾸로 신는 건 못 봐도 콧물 흘리는 건 평생 볼 수 있다.
다쳤어. 기계하는 거야.
아빠들의 소소한 행복.
여기 TV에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진짜 피아노는 오랜만에 치는 아이들. 이번 학기에는 피아노 학원을 그만뒀다. 대신 수학학원을 가게 된 아이들. 맘 같아선 태권도, 피아노, 수학 다 보내주고 싶지만 생각보다 센 학원비에 하나씩만 보내주고 있다.
또 딴 거.
한 명이라도 피아노 학원 가라니 놀고 싶다고 안 가는 아이들.
This is my first time attend rally pa in South Korea.
You didn't plan to join이잖아. 어? <laughs> 그냥 suddenly잖아, suddenly. 여기도 famous place야. 대학로일걸? 그니까 너무 춥다 오늘. 빨리 뭔가 따뜻한 걸 좀 먹어야 돼. 예?
연극은 예매하셨어요?
아, 아니요. 어쩌다가 여기 <laughs> 들어왔어요.
연극은 안 보세요?
아직은 계획은 없어요. 예. 애들 보는 게 뭔데요?
몇 시에 보세요? 만약에 보시면 한 2시, 3시 거는 괜찮은 게 많아서.
지금 바로 결정이 그렇고 저희 여기서 뭐 좀 먹을 그거였거든요. 뭐 좀 먹은 다음에, 예.
네, 근데 조금 일찍 결정하시는 게 좋은 게.
예. 아, 여기 this street is famous for play play.
우와.
호객하는 분통에 연극을 볼까 했는데 가격이 다 비싸다.
치즈가 흘러내려.
게다가 찾다 보니 알게 되었는데 영상 사진 촬영이 전혀 안 되는 연극 공연.
짜르르르 흘러내리. 아, 먹다가.
코미디. 코미디. 이거 쇼 보자. I already buy ticket. 1.
어디 앉아?
모르지?
I don't want to sit here. Maybe they call me how they
자, 자,
아빠 이거 봐봐.
딱딱해 이거. 뭐 하는 거야? <laughs> 하지마, 따라하지마, 따라하지마, 따라하지마. 너 머리 박어.
떨어질 거야.
자, 찍으시고 부담스러워 마세요.
왜 애들보다 더 좋아하는 연지씨? 연지씨한텐 유치한 게 짱이다.
Very funny.
아, 저기 있잖아. 갔다. 두 번째 찾은 혜화동 마켓. 와, 이거 무슨 술이야? 우와.
You want?
아, 아니.
우와, 되게 크다.
와, 되게 크다. <laughs> 뭐야, 이거? Foot deodorant?
어.
Baby, some like baby, what's that? Baby powder.
근데 발에다 쓰는 건가 봐.
공장 친구를 만난 연지씨, 그리고 전도 중이었던 친구.
아, 생강치 이렇게 생겼구나.
연지씨는 하나 한번 시작하면 거절을 못한다.
Very long time talking.
I don't expect that she, ano, Bible study ba?
아,
핸드폰. 아, 지갑에 있는 거. 여기에 있나? 어디 갔지?
뭐가?
핸드폰.
내 핸드폰 어땠는데?
잊어버린 것 같. 어떡해.
없는데?
저기 쇼에 있는 거 아니야?
그런가?
너 어떻게 가지마, 지금 안 돼.
빨리 씻어. 쇼에 있는 것 같아.
응, 쇼에 있는 화장실.
있잖아, 화장실. 아, 저기 있잖아. 갔다. 다행이다. 저기 그 직원 오빠가 들고 있었어. 너무 추웠다 오늘은. 시위 구경하러 갔다가 콧물을 잔뜩 흘리고 왔다. 그래도 개그쇼도 보고 즐거웠던 나들이 오늘도 이렇게 한국의 하루가 간다.
구독 눌러주시면 행복이 찾아오니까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